전염성이 강한 델타 변이 바이러스의 해외 유입과 기내 감염을 차단하기 위해서 해외에서 입국하는 우리 국민도 PCR 음성 확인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음성 확인서를 제출하지 못하면 항공기 탑승이 제한되는데요. 의료 사정이 좋지 않은 인도에서 들어오는 내국인도 이런 원칙이 적용되는 겁니까?
네, 그동안 대규모 폭증세로 의료체계 마비를 겪은 인도의 경우 내국인이 입국할 때 음성 확인서를 제출하지 못할 경우 입국 직후 등 총 3회 진단검사와 일주일간 시설격리 비용을 본인 부담 조건으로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8월부터는 음성 확인서가 없으면 인도에서 비행기 탑승 자체가 제한되는 등 입국자 방역이 강화됐습니다. 단 격리 절차는 완화됐습니다. 기존에는 7일간 시설 격리 후에 7일 자가격리를 했지만 음성 확인서를 제출한 인도발 내국인 입국자는 진단검사 결과 확인을 위해 임시시설 대기 후 14일 자가격리를 하게 됩니다. 진단검사는 입국 직후와 격리 해제 전 총 2번 받습니다.
미얀마에도 델타 확산에 따라 코로나가 심각하게 번지고 있는데요. 미얀마 입국자에 대한 방역 조치도 변경됐다고요.
네, 미얀마 내 코로나 확산에 따른 확진자와 사망자 급증으로 국내 미얀마 입국자에 대한 방역 조치가 강화됐습니다. 기존 14일간 자가격리에서 7일 시설격리 후 7일 자가격리로 변경되고 진단검사는 기존에 2번 받던 것에서 입국 직후와 시설 퇴소 전, 격리 해제 전 이렇게 모두 3번 받아야 합니다. 단 미얀마에서 현지 열악한 의료 상황을 고려해 내국인 입국 시 음성 확인서 제출 면제 조치는 유지됩니다. 인도나 미얀마 등 현지 코로나 대확산으로 우리 국민의 감염이 속출하고 있는 만큼 체류 시 감염 예방에 만전을 기하시기 바랍니다.